아니라. 아멘. 오늘 아침 말씀의 제목은 유다 나라의 멸망입니다. 어, 여러분, 이 거시적인 차원에서 시대와 환경의 물결이 덮쳐오면 그 안에 있는 개인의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코로나 시대를 당했을 때 개인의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지요. 코로나 시대를 당했는데 너는 왜 이렇게 못 오냐 이렇게 하면 참 어렵죠. 이 코로나 시대라는 거대한 시대적인 환경과 이 삶의 상황이 바뀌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면 그 안에 있는 개인들이 무엇을 한다는 것이 한계가 있습니다. 그런 시대를 만났을 때는 불편하고 힘들어도 거대한 재난의 상황이 지나가기를 기다리고 자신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코로나 시대 같은 경우 어, 우리가 어, 이게 고통을 가져다 주기도 했지만 어, 또 우리에게 준 유익이 있습니다. 유익이 있는데, 야, 내가 믿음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사실 내가 믿음이 없구나. 야, 하나님 앞에 내 믿음을 다시 한번 정비해야 되겠구나. 그것을 이렇게 확인시켜 준 것이 코로나 시대라고 생각합니다. 코로나 시대는 딱 두 부류로 나눠져요. 어, 그래도 믿음이 있는 분들은 더 신실한 믿음으로 나아가고, 믿음이 간달간달 하셨던 분들은 이렇게 떨어져 나가는 경우도 있고, 아무튼 그런 시대를 만났을 때는 불편하고 힘들어도 그 거대한 재난의 상황이 지나가기를 기다리고 자신을 지켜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내로서 자신을 지켜내면 어느덧 웅크린 추운 겨울의 시대가 지나고 훈훈한 봄날이 오기 때문입니다. 꼭 밤이 지나면 꼭 아침이 옵니다. 아침은 항상 왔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캄캄한 밤을, 밤길을 내가 가고 있고 또 참 마음이 너무 참담할지라도 그게 끝이 아니고, 특별히 하나님의 친백성에게는 하나님이 이렇게 밝아오는 아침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이 멸망하는 유다 백성이 처한 상황이 그렇습니다. 꼭 그런 상황이었어요. 오늘 아침 말씀에는 멸망하는 유다 나라의 마지막 왕들인 여호야긴 왕과 시드기야 왕의 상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여호야긴은 유다 왕국의 십구 대 왕으로 등극하지만 통치기간이 삼 개월밖에 안 됩니다.
더구나 그도 아버지 여호야김 왕처럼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길을 걸어갑니다. 결국 하나님의 심판의 일환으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침공을 받아 항복하게 되고 바벨론 나라의 포로로 잡혀가게 되죠. 뿐만 아니라 바벨론 왕은 여호와 성전의 모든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가져가 버립니다. 또 쓸만한 인재들인 지도자들, 용사 칠천 명, 대장장이 일천 명 등을 모두 포로로 잡아가 버립니다. 이때 에스겔 선지자도 잡혀갔습니다. 그래서 에스겔 선지자는 바벨론 그 강가에서 거기서 이제 예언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바벨론 왕은 여호야긴의 숙부인, 숙부는 자기 작은 아버지 정도 되죠. 어, 숙부인 마따니아를 시드기야라는 이름으로 개명하면서 이 시드기야를 바벨론 왕은 유다 왕국의 이십 대 왕으로 이렇게 세웁니다. 이제 그런데 시드기야 왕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합니다. 불신앙의 길을 따라가죠. 시드기야 왕이 이렇게 어, 예레미야 선지자를 이렇게 만나고 그랬지만 예레미야 선지자를 믿는 것 같으면서도 결국에는 불신앙의 길을 갑니다. 그리고 시드기야 왕은 애굽의 도움을 받아서 애굽의 군대의 도움을 바라면서 바벨론을 나라를 배반하게 되죠. 그래서 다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침공에 와서 예루살렘 성 주위를 포위하게 됩니다. 예루살렘을 그 안에 식량이 떨어져서 고사, 고사 당하도록 이렇게 하기 위해서 토성을 쌓고 그 주변을 다 이렇게 군사들이 둘러치는데 포위하는데 일 년 육 개월 동안 그 성문을 정확하게 다 막아버립니다. 이때 예레미야 선지자는 시드기야 왕에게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전하죠. 그것이 예레미야 이십칠 장에 보면 쭉 나와 있는데요. 그 말씀인 즉슨 지금은 하나님의 심판의 때이니 바벨론에 항복하여 바벨론을 섬기십시오. 그것이 왕과 백성들이 사는 길입니다. 그리고 바벨론에 끌려 가더라도 하나님이 보존하여 주실 것인데 때가 되면 다시 이 나라로 돌아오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후일을 도모하고 지금은 바벨론 왕에게 굴복하고 놔주십시오. 그것이 왕과 백성이 사는 길입니다. 이 말을 몇 번 계속 해줬어요. 그러면서 시드기야 왕에게 항복하라고 권면했죠. 그러나 시드기야 왕은 만용인지 끝까지 거부하고 애굽의 도움을 받아 이 위기를 피하려 합니다. 막 머리를 써가지고 이것을 이렇게 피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는 중에 성 안의 양식은 떨어지고 또 성벽도 무너져서 왕과 신하들이 밤중에 광야로 도망가죠. 하지만 추격하는 바벨론 군사들에 의해서 모두 잡힙니다. 결국 시드기야 왕은 바벨론 왕 앞에 끌려와서 신문을 받는데 그의 아들들은 모두 그 시드기야가 보고 있는 그 상황에서 죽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시드기야의 두 눈은 뽑혀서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되죠. 비참한 상황이 된 겁니다. 이때가 주전 오백팔십칠 년입니다. 이렇게 해서 유다 왕국은 그 긴 세월에 그 왕위가 이제 끝나버리는 거죠. 유다 나라가 이때부터 망해버리고 이제 바벨론 나라로 다 흩어져 버리고 이제 다시는 왕을 세우지 못하는 상황이 돼버리죠. 성도 여러분, 북이스라엘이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 멸망한 것처럼 그 멸망한 이유가 여로보암의 죄로 인해서 멸망했다 했어요. 그 길을 따라가는 왕들에 의해서 멸망했다. 그처럼 남유다 왕국도 왕들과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 숭배한 죄로, 죄를 지었기에 멸망받을 운명에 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가 이 백성을 한 번은 이렇게 심판하고 정화해야 되겠다. 특별히 므낫세 왕이 등단할 때 므낫세가 오십오 년 동안 통치했는데 여호와 하나님 앞에 너무 악한 행동을 하고 또한 무고한 사람의 피를 많이 흘린 것이 있어서 므낫세로 인해서 이 나라를 심판하겠다 하는 표현들을 여러 번 씁니다. 이게 남유다의 상황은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이게 멸망받을 운명의 상황 속에 가고 있었던 것이죠. 오늘 여호야김과 시드기야 왕의 시대는 하나님께서 그 당시 새롭게 일어나는 바벨론 제국을 통해서 유다 백성의 죄악을 한번 심판하시고 다시 거듭난 백성으로 만들고자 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그 시대의, 그 시대 속에서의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하나님의 뜻도 있지만 여호야김과 시드기야 시대의 하나님의 뜻도 있어요. 근데 여호야김과 시드기야 시대의 하나님의 뜻은 다윗의 시대처럼 막 부흥하고 막 세워가지고 하나님 막 이렇게 하는 때가 아니고, 죄악이 관영해서 이 한 번은 이 죄의 문제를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이 백성을 새롭게 창조하실 필요를 느끼셨던 거예요. 한마디로 그 유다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유배의 시대를, 세월을 거쳐서 새 창조하셨다, 하시고자 하는 뜻을 가진 것이에요. 그러잖아요. 예, 한번 고생을 하고 나서 너가 새로워져야 되겠구나, 이런 뜻을 가질 수 있죠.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은 버리지는 않습니다. 버리지는 않아요. 근데 그 사명을 잃고 잘못된 길을 갈 때는, 그리고 죄악 가운데 빠졌을 때는 심판을 통해서 정화시키시고 다시 새롭게 세우고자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지금 이 시드기야 때는 바로 그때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 하나님의 뜻을 전했던 것입니다. 지금은 왕이요, 계략을 세우고 또 전략을 짜서 막 이렇게 싸워서 승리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어떤 시간이 지금 왔기 때문에 이 심판을 통과하고 나야 다시 우리는 일어날 겁니다. 그런데 아무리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더라도 그 당대의 왕들과 백성들은 그 뜻을 수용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자유인인데 바벨론 나라에 굴복하고 섬기는 것이 참담하게 느껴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때로는 참담한 시간, 힘든 시간, 긴 암흑의 시간을 참고 인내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삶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 삶에 역사하시는 방식은 단순하지 않아요. 너무 일차원적으로만 생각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 복 주시면 좋고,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고난을 주시면 싫고, 그게 이제 우리 인간의 모습인데, 근데 하나님 우리 안에 어, 그분은 생각이 깊으시기 때문에 우리 삶을 단순하게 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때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친백성이지만 참담한 시간, 힘든 시간, 긴, 긴 암흑의 시대를 거쳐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잠깐 보시죠. 오늘 가만히 우리 지금 일반적으로 많이 보지만 오늘 이 여호야김과 시드기야 시대를 보면 이 왕들과 그 지도자들이 크게 잘못해서 지금 이런 이스라엘이 큰 어려움을 겪고 있거든요. 그게 크죠. 백성들은 아무래도 더 적지 않겠습니까? 뭘 모르고 하는 거죠. 그리고 또 생각해 보십시오. 그 당대에 이 하나님 심판하는 상황일지라도 어린아이들이 태어나고 어린아이들이 자랐지 않았겠습니까? 어린아이들이 무슨 죄를 지었겠어요? 어린아이들이 무슨 죄를 지어가지고 이런 유다 멸망의 이 상황을 맞이했습니까? 아무 죄 없어요. 여러분, 인생이란 걸 않습니까? 때로는, 때로는 이게 우리와 관계없어. 우리가 그런 일을 한 건 아닌데 선조들의 그 죄악으로 인해서 그 백성이 그 어려운 상황에 놓일 수도 있습니다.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때로는 왜 이 고난을 당하는지 내가 몰라요. 어떤 시대 속에 들어와 있어요. 어떤 시대의 흐름 속에 들어와 있게 되면 경건한 사람, 의로운 사람도 일반 백성들과 함께 다 같이 그런 이 고난의 상황 터널로 들어갈 수밖에 없은 겁니다. 그 시대 전체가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되는 거죠. 참담한 시간, 긴 흑암의 시간. 그렇지만 하나님을 믿고 또 그 안에서도 그 연단의 상황을 견뎌내면 때가 되면 정 같은 믿음으로 세워져 가고 또 이 모든 환경들이 회복돼 가는 그때가 오는 것이죠. 마치 웅크렸던 그 냉혹한 겨울이 지나고 훈훈한 봄이 오는 그날이 오는 것처럼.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진짜 믿음의 사람은 정은 같은 믿음의 모습으로 이렇게 연단되고 세워져 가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서 핵심은 하나님을 믿느냐 안 믿느냐 하는 거죠. 그것밖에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때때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힘들고 참담한 길로 통과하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 믿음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암담해도 불편해도 우리가 신실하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따른다면 우리 앞에는 미래가 있고 희망의 앞날이 꼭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 과정을 잘 통과하여 좋은 시절을 보는 것입니다. 실제 후손들 가운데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도 믿음을 지켰던 사람들은 다시 하나님께서 새로운 창조의 역사를 이루실 때 지도자 그룹으로 일어서게 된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은 단순하지 않다는 것, 하나님은 우리보다 훨씬 지혜로우시고 뛰어나신 분이기에 우리의 삶을 빚어가실 때 좋은 것뿐만 아니라 나쁜 것을 통해서도 우리의 삶을 정 같은 믿음으로 정화시켜 간다는 것, 세워간다는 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려운 때 웅크리는 추운 겨울과 같은 시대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연단의 과정을 잘 감당해내어 하나님께서 새로운 역사를 펼칠 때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참으로 정 같은 믿음의 사람으로 쓰임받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